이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것은 오스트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우리나라로 따지면 돈가스입니다. 피그밀러 이 호점에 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아, 냄새는 살짝 불안한데? <laughs> 냄새가 속은 이렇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냄새가 우리가 익히 아는 그 냄새여서 살짝 당황하고 조금 불안한 느낌인데 먹어보죠. 음, 돈가스. 촉촉한 돈가스. 음. 맛있습니다. 너무 배불러서 여기서 끝내려고 합니다. 아, 진짜 배부르다. 그냥 진짜 잘 만든 남산 돈가스. 딱 그 느낌입니다. 아이고 허리야, 슬슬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네. 스트레칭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먹고 내려가고요. 삼십일 유로 나왔는데 여기 종업원이 저한테 되게 잘해줘서, 친절하게 해줘서 팁 한 십 퍼센트 줬습니다. 사람들 진짜 많다. 되게 유명한 카페가 있다는데 카페 자허라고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뭐 구글 지도로 뭐 다 갈 수 있으니까. 진짜 고급 남산 돈가스를 먹었습니다. 아, 괜찮았어요. 정말 괜찮았습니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돈이 좀 비싼 거 제외하고는 괜찮았어요. 네. 또 여기 물가 생각하면 뭐 이 정도 비싼 것도 나쁘지 않죠. 여기도 다 돈가스 먹는 사람들이에요. 저기가 가장 유명한데 여기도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야, 오스트리아 비엔나도 이 밤이구나, 밤. 역시 밤이지. 여기서 카페 자허가 구백오십 미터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아침에 우연히 여기를 걸어왔거든요. 호텔 근처라. 그래서 우연히 이제 성당 안에도 들어갔는데 정말 그 유럽 어느 도시에나 있는 그 대표적인 성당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건축물 자체는 대단한데, 네, 뭐 그렇다고 특별히 또 뭐 그렇게 <laughs> 그렇지도 않은, 참 뭐라고 말하기 힘든. 네. 유럽 하면 또 길거리 연주자죠. 어. 이렇게 유명한 곳도 이렇게 돈을 벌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저도 돈에 대해서 좀 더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카페가 어마무시합니다. 어, 여기 앉아보겠습니다. 음, 메뉴판이 왔습니다. 네, 엄청 훌륭하다 이런 내용인 것 같고요. 음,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커피 마시면 되겠죠. 와, 비싸다. 카푸치노 하나 먹고 또 뭐 먹지? 카푸치노가 나은 것 같아. 라떼를 먹어봐야 돼. 잘 모를 땐 그냥 네이버 켜서 이렇게 알아보면 됩니다. 비엔나 카페 자허. 무슨 카페, 커피지?
자호 멜란지와 아인슈페너. 어쨌든 자호 멜란지 아인슈페너 한 잔씩 한번 시켜보고, 그 다음에 자호 토르테. 여행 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딱 하루입니다. 딱 하루 됐는데 벌써부터 몸이 안 좋아요. 나이가 먹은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너무 무리하게 인생을 살아온 결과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 여행을 온 겁니다. 하루라도 빨리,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자동차 여행을 해야겠다. 유럽 자동차 여행이죠. 네. 저도 여기 오는데 좀 가슴이 떨렸습니다. 돈도 많이 들고 이렇게까지 내가 유럽을 와야 되나, 이렇게까지 내가 프란체스카 여사의 생가를 찾아가야 되고 또 이런 종교개혁지를 찾아가야 되고 제네바 호텔까지 가야 되나, 사도바울 순교터까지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해야 된다. 다리가 떨릴 때가 오거든요. 그때는 오고 싶어도 못 오니까 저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나오고 바로 나오고, 어, 커피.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야, 괜찮습니다. 아, 이거 괜찮네. 저어서 먹는 건가? 야, 잘은 모르겠는데 <laughs> 맞겠죠? 와, 이거 괜찮다. 야, 이거 괜찮은데? 어, 진짜 괜찮습니다. 야, 이래서 비엔나 커피, 비엔나 커피 하나. 그 다음에 이거 마셔보겠습니다. 이거. 아, 괜찮다. 괜찮다. 아, 진짜 괜찮아. 야, 괜찮아. 와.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만족합니다. 아, 야, 맛있네요. 어, 이 집 진짜 괜찮네요. 진짜 괜찮습니다. 음. 음. 와. 어우, good. 음.
야, 진짜 괜찮다. 와. 아, 진짜 괜찮다. 야, 이렇게 맛있는 카페가 있다니. 비엔나 사람들이 갑자기 부러워졌습니다. 여기 카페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어나고 싶지가 않아요. 제가 카페를 좋아하는 건지 여기 분위기가 그런 건지 정말 모르겠는데 뭔가 여기는 사람이 계속 앉아있게 만드는 그런 매력, 에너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런 것도 오랜만에 느끼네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자, 이제 주차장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와. 새로운 주차장 한번 와봤습니다. 호텔 주차장이 뭐 하룻밤에 거의 오십 유로라고 그래서 뭐 비싼 것도 있지만 다양한 경험을 하고자 여기가 뭐 이십사 시간에 십이 유로라고 하네요. 여기다 주차하고 이제 집에까지 걸어가려고요. 여기는 박물관 주차장입니다.
호텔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한 오 분만 걸어가면 될 것 같네요. 아, 비엔나 사람들도 정말 야행성인 것 같아요. 이야, 이 비엔나 소세지 말로만 듣던 어, 지하철역이죠. 드디어 호텔에 왔습니다.